다시 아침부터 시대의 소망을 계속해 나가려고 하는데요. 오늘 육십육 장 논쟁이란 제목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최초의 하늘에서 논쟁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 논쟁으로라고 번역했는데 이 단어는 대쟁투의 쟁투와 같은 단어를 논쟁으로 번역해 놓았습니다. 투쟁, 싸움, 논쟁. 사단은 자신의 부하들을 통하여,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을 통하여, 신학자를 통하여 주님께 논쟁을 걸어온 부분들을 우리가 함께 다룰 텐데요. 질문을 좀 던지고 시작하려고 합니다. 하늘에서 최초로 어떤 논쟁이 시작이 되었습니까? 대쟁투가 어떻게 시작이 되었습니까? 무엇이 논쟁이 되었습니까? 예, 맞습니다. 계시록 십이 장 일 절처럼 하늘에 전쟁이 있더라. 그죠? 하늘의 싸움이 논쟁이 시작이 되었더라. 결론을 들으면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에 대한 논쟁이 시작이 되었죠. 그것이 무엇에 대하여? 율법에 대하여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왜 하늘에서 죄를 허용하셨는가? 왜 사전에 알면서도 범죄를 막지 아니하시고 사단의 존재를 묵인한 것처럼 보이시는가? 그 까닭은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를 더 명확하게 드러내기 위한 하나님의 의도가 있었고, 두 번째는 율법의 영속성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천명하기 위해서 그 일을 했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몇 가지 더 질문을 던집니다. 가인과 아벨의 최초의 쟁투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질문 드립니다. 아벨의 죽음은 뭘 의미합니까? 예, 맞습니다. 순종은 가능한 것이다. 그죠? 율법은 지켜져야 하는 것이다. 아벨의 죽음은 하나님은 순종만을 요구하시고 논쟁의 여지가 없죠. 아벨은 억울하게 형의 죽임을 당하면서까지라도 순종했습니다. 너무 잘 아시죠? 아브라함에 대한 논쟁이 무엇이었습니까?
예, 맞습니다. 왜 아브라함은 언약의 조건을 왜 못 따랐습니까? 다른 말로 순종 못했습니다. 예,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하여 다시 절대적 순종을 하나님은 요구하신다. 그죠? 너무 잘 아시죠? 대쟁투의 초기에 욥을 통하여 뭘 보여줍니까? 논쟁을 보여줍니다. 사단이 욥을 통하여 하나님께 던졌던 논쟁이 무엇입니까? 음, 순종한다고요? 하나님 웃기시네요. 까닭 없이 순종하겠습니까? 순종할 수 있는가 없는가 나한테 맡겨보실래요? 예. 욥기 사 장을 보시면 욥은 이 모든 일에도 하나님께 순종하였더라. 그래서 야고보서 오 장 십일 절은 욥의 인내를 들었거니와 십사 장 계시록 십이 절은 어떻게 시작이 되어집니까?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그 일의 논쟁 마지막 위기 앞에 욥처럼 엄청난 인내가 요구되어지는 시련이 올 때 그럴지라도 순종하겠는가? 예컨대 사가랴가 누가 일 장에서 계명과 율례대로 흠이 없이 행했다고 칭했던 사가랴마저 그의 기도가 응답이 지체되어지자 믿음이 식어져 버린 결과로 불신의 늪에 빠져버렸죠. 예, 인내가 여기 있나니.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었나요? 안 믿었나요? 한 번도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지 않은 적이 없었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그의 기도가 응답이 지체되어지자 어떤 믿음이 생겼죠? 하나님께서 지정한 시간에 방법대로 그분의 말씀을 성취하는 것이 아니가, 아, 다른 방법이 있구나. 그죠? 여기 인간의 노력이, 인간의 계획이 개입되어졌죠. 자, 오늘 논쟁, 투쟁을 볼 것입니다. 잠시 오늘 말씀을 하기에 앞서서 익히 아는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사야 육십 장의 말씀과 똑같은 말씀이죠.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오셨을 때 어둠이 땅을 덮어버렸다. 미리 말하면 예수님 초림 때 논쟁하는 것을 쉽게 볼 수 있었대요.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이 논쟁의 대장들이어서 맨날 논쟁에 논쟁. 미리 질문 드릴까? 왜 논쟁합니까? 하나 답을 드릴까요? 성경에 변화시키는 능력을 경험해 버리면 성경을 문자 그대로 믿는 일에 논쟁은 끝나요.
아멘.
성경 문자 그대로 이루어져요.
아멘.
그분의 모든 말씀은 다 문자 그대로 이루어져요.
아멘.
변화시키는 경험을 하지 못하면, 거듭나지 못하면 사람의 죄 짓지 않고 산다는 것은 불가능해요. 불가능해요. 근데 성경 말합니다. 다시는 가서 죄를 짓지 말라.
아멘.
맞습니까? 어둠이 땅을 덮었고, 어떤 어둠입니까, 여러분? 선택, 선택된 선민 이스라엘 가운데 하나님의 품성에 대한 어둠이 깜깜했죠. 짙어버렸죠. 다시 한번 단언할까요? 정말 그분을 알면 알수록 어떤 일이 오죠? 죄를 지을 수가 없고요.
아멘.
갈라디아 오 장 육 절의 수석의 말씀처럼 시기할 수가 없고요.
아멘.
싸울 수가 없고요. 남을 불만할 수가 없고요. 특별히 지금은 여러분 대속죄일 마지막 자락인데 남의 결점과 허물을 보고 자로잴 시간도 없대요.
아멘.
쉽게 말할까요? 내 준비하기도 바빠요.
아멘.
바빠요. 정말 그분을 알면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십사 절일 거예요.
아멘.
삼십일 장 삼십사 절요. 그분을 알면 율법이 지켜져 버려요.
아멘.
근데 깜깜함이 만민을 가리워 버렸다. 여러분 너무너무 잘 아시죠? 침례 요한을 왜 랍비 학교에 안 보냈습니까? 랍비 학교가 성경의 진리가 사람의 가르침 때문에 묻혀버렸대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율례는 신속하게 생명 없는 죽은 문자가 되어버렸다. 그래도 불구하고 간간히 하나님의 작은 음성이 들렸는데 참 슬픈 얘기입니다. 참 간간히 작은 음성이 들렸는데 이는 가장 경건한 성도들에 의해서 간간히 음성이 들렸다. 언제요? 예수님의 초림 때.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 절을 말씀 보시면 이 마지막 때에도 진리가 너무 왜소해질 것이다. 그리고 흠이 많이 잡힐 것이다. 교리와 격언들, 교리와 격언들, 인간의 유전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은 삼켜져 버렸고 잠잠케 되어버렸다.
광야에 가지 않고서는 침례 요한의 음성 거의 들을 수가 없었대요. 제사장들의 길고 복잡한 설명은 가장 분명하고 단순한 것들을 불분명하고, 여러분 질문 하나 드립시다. 완전, 딱 하나 누가 얘기해보세요. 완전이 뭐죠? 완전. 가장 쉬운 정의 완전. 맞습니다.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리스도와 같은 품성을 지닌 사람에게만 살아계신 하나님이 지킬 것이다. 무슨 뜻입니까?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계시면 그분과 같아지는 게 당연한 거 아닙니까?
아멘.
맞습니까? 그런데 한 번은 그렇게 설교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요한복음 십사 장 삼십 절은 우리에게는 해당이 안 된다. 이것은 우리와 인성이 다른 신성을 가진 예수님에게만 해당이 된다고 가르쳐요. 그런데 대쟁투 육백이십오 페이지를 보시면 우리에게 반드시 나타나야 한다.
아멘.
예? 진리가 불분명하고 불완전하고 신비롭게 만들어버렸다. 경쟁관계에 있는 교파들 간의 논쟁의 소리는 오늘의 주제입니다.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이 맨날 싸워요. 맨날 싸워요. 위선의 대명사. 참 슬픈 얘기요. 정말 말씀을 따라 살아보고 싶은데 안 되잖아요. 위선의 대명사 바리새인과 성경 전체를 믿노라 하지만 실상은 무신론자, 유물론자 였던 사두개인들을 통해 예수께 논쟁을 걸어오는 모습이에요. 경쟁관계에 있는 교파들 간의 논쟁의 소리는 이해력을 어둡게 하였고 그들의 가르침은 진리의 올바른 논리에서 완전히 벗어나 있었다. 한 목회자가 제가 봉사했던 한 기관에 오셔서 건물을 바라봐 하는 말을 잊을 수가 없어요. 재림교회에 주어진 건강개혁 기별은 진리와 복음이 아니고 정책적 기별이다. 소름 끼치는 말이에요. 기억하셔. 건강개혁 기별은 복음 안에 들어있는 복음의 부분이에요.
아멘.
너무너무 중요해요. 뭐, 사단은 건강개혁 기별의 진리를 무너뜨려서 영혼의 성소, 영원한 복음, 새천사의 기별을 무너뜨리는 쐐기로 건강복음을 공격해요. 무슨 말이에요?
몸을 무너뜨림으로 마음의 성소를 무너뜨리는 게 마귀의 전략이에요. 자, 계속 봅시다. 잘 들어보세요. 너무너무 중요해요. 하나님의 백성들의 생활 속에 하늘의 능력이 결여되어지면 고전 삼 장 일 절 삼 절의 주석에 심지어 고린도 교회가 고린도 교회가 사도 바울, 바울의 목사가 설교하니까 바울 너 광신이야 그래도 광신이야. 고린도 교회가 사도 바울을 가리켜서 광신이라 그래도 광신이라. 왜 그랬을까요? 그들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했대요. 그래서 밥을 가리키니까 광신이야, 광신. 예? 어렵다, 어렵다. 밥은 힘들어, 젖, 젖 달라. 고전 삼 장 일 절의 말씀이요. 그래서 바울이 밥을 가리키니까, 밥을 단상에서 나누어 주니까 밥이 뭐죠? 예, 품성 건설의 지식이요. 우리의 품성을 완전케 하는 지식이요. 고등기빌이요. 어려워 힘들어. 부드러운 걸 달라. 그래서 고린도교회 바울을 광신으로 얘기해요. 광신으로. 다시 말하면요, 우리의 생활 속에 하늘의 능력이 결여되어지면, 여러분 하늘의 능력이 얼마나 성경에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까? 예? 거짓 교리와 오류의 사상들이 마음을 사로잡게 되어진다. 거짓 교리와 오류가 그들의 마음을 지배해버린다. 뭐 하면요, 하늘의 능력이 결여되어지면. 이 능력이 무슨 능력입니까? 질문 드릴까요, 여러분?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는 능력은 무슨 능력이요? 창조주의 능력이요. 창조. 창조의 능력이요. 그죠? 그 표가 뭡니까, 여러분? 제칠일 안식일이. 그래서 요엘서 이 장에 사단이 뭐라고 놀린다 그랬어요? 너희들 이리 와봐. 창조주 믿니? 웃기네. 창조주 믿노라 그러면서 왜 내 지배받고 있니? 내 권세에 복종하고 있니? 왜 나한테 얻어 터지니? 그 놀리고 있잖아요. 하나님 어디 계시니? 안식일 지키면서요? 일요일 지키지 않고 안식일 지키면서 왜 세상의 신에게 얻어맞고 있니? 이, 이, 전, 이 전쟁이에요. 그래서 다니엘 일 장의 주석을 딱 보시면요, 선악의 싸움에서 사단이 이긴 것처럼 보였다. 보세요. 성소는 불타고 당신의 백성들이 쇠사슬에 끌려서 끌려가고 예루살렘 성은 황폐되어버리는 누가 이긴 것처럼 보여요? 사단이. 그 일 장이요. 그 하나님이 어떻게 합니까? 다니엘과 세 친구를 통해 아니야, 너가 못 이겨. 이들 볼래?
보세요. 하늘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면 많은 사람들의 삶 속에 그분의 의는, 그분의 의는 사라지게 된다. 그분의 의가 뭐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무엇입니까? 누가 설명해 보실래요? 순결무구하고 백색의 진주인데 티끌 하나 먼지 하나 없는데 율법과 완전히 일치된 의요. 맞나요? 예를 들어볼까요? 십자가 위에서. 그런 지경에도 예수님은 죄를 안 지셔요. 맞나요? 흠과 듬과 티가 없어요. 그분의 의는 하늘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면 우리의 생에서 사라지게 될 것이고, 그래서 천팔백팔십팔 년 기별자들이 그런 얘기했죠. 교회는 사이비, 위조, 가짜 플라스틱 의를 가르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온 유대교회가 하늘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니까 논쟁이 벌어요. 논쟁. 어떤 논쟁이요? 이 율법 이만큼 지키면 돼? 안 돼? 이만큼 돼? 안 돼? 이런 논쟁. 진짜로 지키는 예수가 드러 나타나니까 어때요? 저거는 안 돼. 누가 저렇게 지켜. 그래서 유대인들이 뭐예요? 예수님의 의가 그들의 실상을 공개해 주니까 싫었대요. 그죠? 진짜 의가 드러나니까, 의가 얼만큼 되어야 가능한가 논쟁하는 그들이 진짜 의가 드러나니까 그들의 발가 벗겨지니까 뭐예요? 싫어해서 예수를 그들 찾잖아요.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어제 이정희 자매가 간접적으로 문자가 왔어요. 안식일을 어떻게 지켜야 합니까? 그래서 집사님이 시대소망 안식일을 알려주면서 또 다른 부분을 말씀하길래 세 장의 지도법을 제가 보내드렸어요. 페이지를. 자세하게 안식일 어떻게 지킬 것인가? 해 지기 전에 모든 일을 다 끝내라. 동산의 원칙은요, 오후는 아무 일도 하지 말자. 그래서 미리 누가 와서 한 시간 전에 노래를 켜버리고요. 온 노래가 울려 퍼지고. 그죠? 준비 못한 사람이 빨리 옷매무새를 다지고 안식일 다가오면 빨리 끝내지. 이렇게 되면 좋겠어요. 고고히 조용하고 참회 소리가 들리고 하나둘씩 깨끗이 옷을 입고 교회로 오고, 네? 구두를 미리 닦고 신문은 다 치우고 음식 요리는 미리 다 해놓고 안식일에서 옷을 미리 다 준비해놓고 나오지 않습니까? 다, 아니, 어떻게 지킬 것인가? 하나님의 능력이 경험되어지지 못하면 믿음은 생명의 능력을 가지지 못할 것이다. 이러한 일들은 마음 가운데서 매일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경험을 가지지 못할 것입니다. 그들이 열심을 내어서 회개하지 않는다면 입에서 토하여 내침을 받을 것이란 라오디게아 교회의 표상 속에 이것이 드러나 있다. 왜 라오디게아 교인들이 뜨뜻미지근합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경험이 안 되었습니다. 왜 그리 논쟁이 많고 이론이 많죠?
예? 예수님의 의를 잃어버리면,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속에 없으면 사단이 만든 온갖 과학적 이론들에 관한 지식이 난무한다. 어린아이들이 죄인인가? 질문 드릴까요? 충성이 아직 안 태어났습니다. 충성이 태어나면 죄인입니까? 아닙니까? 이런 대답 잘 하셔야 돼요. 우리 이런 논쟁에 말려들면 안 돼요. 이 땅에 탄생한, 태어난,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구주가 필요한 죄인들이에요. 어린아이가 태어나자마자 죄를 짓기 시작해요. 이거는 필연적이에요. 이거는 짚고 넘어갑시다. 아담의 죄를 물려받아서 죄인은 아니지만 태어나자마자 죄를 지어요. 그래서 구주가 필요해요. 이게 성경의 답이에요. 이걸 논쟁을 해요, 사람들은요. 아담의 죄를 물려받는가 안 받는가? 그런 논쟁 왜 할까요? 질문 왜 할까요? 왜 할까요? 제가 이유가 하나 있죠. 그 이후에 그렇게 논쟁하는 그것의 결말이 뭐죠? 우리는 아무리 예수를 믿어도 죄에서 아무도 못 벗어나. 이거 만들어내려고 마귀가 만든 거예요. 만약에 어 죄를 물려받고 태어난다 치십시다. 그럴지라도 설령 죄를 물려받고 태어난다 할지라도 예수 믿으면 그 죄 끝난다고 말하면 뭐 크게 말하지 않겠어요. 그죠? 근데 왜 그렇게 말한다고요? 결론은 완전한 순종 불가능해. <laughs> 완전한 백 퍼센트 승리하는 거 불가능해. 죄 안 짓고 누가 살아? 이걸 빌미로 들려고 끊임없이 논쟁 벌인 이유가 바로 이런 문제들이에요. 맞죠? 참 한번 이 말씀 읽어드리고 오늘은 마무리하고 소망 육십육 장을 여러분 계속 읽으시면서 우리랑 비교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읽고 오늘은 마무리합시다. 보세요. 주님의 봉사 기간 동안에 당신의 생명을 노리는 교활하고 위선적인 사람들 누굽니까 여러분? 이 바리새인들, 이 바리새인. 바리새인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여러분? 소위 말씀을 따라 열심히 살아보려고 했던 사람들이요. 근데 안 되니까, 돼, 안 되니까. 사단이 그들을 통해서 위선의 대명사로 삼았죠. 위선. 이제 볼 거요. 의인인 채, 구주를 시인하는 채, 인양.
정말 위선의 대명사죠. 하나 소개해 드릴까요? 내가 경험하지 않으면서 마치 경험한 것처럼 가르치는 사람은 전부 위선자예요. 내가 그렇게 살지 아니하면서 말씀을 전하면 전부 위선자예요. 미리 질문 하나 드릴까요? 위선이 얼마나 큰 죄입니까? 어디 나오죠? 사도행전 오 장에 누굽니까? 아나니아와 삽비라요. 하나님께 서원해 놓고 사단이 아까운 생각을 넣어주니까 다 하나님께 말씀대로 약속한 것처럼 지키는 것처럼 위선에 베풀었나요? 그날 부부가 죽었죠. 위선은 그렇게 주님이 싫어하셔요. 위선을. 실제는 속으로 안 사랑하는데 사랑하는 채 위선이요, 위선. 위선이요. 가롯 유다가 랍비여 인사하잖아요. 뭐하러 와세요? 정탐꾼들은 그분을 따라다니면서, 하, 정탐꾼들. 이제 오늘 볼 거예요. 바리새인 가운데 이미 예수에게 얼굴을 알려진 사람 말고 알려지지 않은 젊은 신학자를 보내요, 예수께. 그래서 뭐라고 논쟁을 걸어요? 세금 바치는 것이 맞습니까? 맞습니까? <laughs> 위선이요, 위선, 위선. 아주 위선이요. 찾아볼 거예요. 정탐꾼들은 그분을 따라다니면서 그분을 대적할 기회를 포착하고자 그분의 말씀을 주시하였다. 꼬투리 잡으려고요. 그 나라 가장 영리하고 교양이 있는 사람들의 논쟁을 통하여 예수를 패배시키고자 시도하였다. 유대교 얼마나 깜깜하고 어두운지 보세요. 그러나 그들은 결코 유리한 위치에 설 수가 없었다. 예수의 명답 들어보실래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 논쟁 끝나버렸어요. 바리새인들이 짜증이 나서 도망가 버렸대요. 하, 예수께서 함정에 말려들지를 않아요. 그들은 갈릴리 출신의 비천한 교사에게 패배와 수치를 당하여 싸움터에서 물러나지 않을 수 없더라. 우리 청년들 논쟁거리가 올 때 어떻게 할지를 주님께 잘 배우세요. 그리스도의 교훈에는 사람들이 이전에 결코 소유해 본 적이 없는 참신함과 능력이 있었다. 이런 모습으로 청년들 준비되어지기를 바래요. 심지어 그분의 원수들까지 그 사람의 말하는 것처럼 말한 사람은 이때까지 없었나이다라고 고백하지 않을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이 우리 가족들의 모습이 되면 좋겠습니다. 육십육 장 한번 읽어보십시오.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늘에서 시작된 대쟁투 논쟁이 우리 매일의 삶 속에서 펼쳐져 있고 이제 마지막 객관적으로 큰 논쟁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coughs> 강제적 일일 휴업령을 통하여 과연 그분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 가능한지 하지 않는지에 대한 논쟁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통화 정책의 변화, 수많은 법들이 지금 제정되어져 가고 있고 점점 제칠일 안식일을 영적으로 문자적으로 지키기에 불가능한 것처럼 보이는 환경이 우리를 조여옵니다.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거룩한 곳까지 침투해 들어오고 남은 교회마저 엊그제 한 목사님의 그 절규처럼 다른 소리가 너무나 대세가 되어가는 현황에 우리가 서 있습니다. 아버지, 이때 보잘것없는 이 작은 동산교회가, 이 제암산 광야 산속인 이 동산교회 식구들이 저를 통해 아무런 면모를 볼 때 내세울 것이 없는 미천한 자들이지만 우리의 삶 속에 참된 경건이 회복이 되어지고 우리의 모든 모습에 주의 의가 성령으로 빛처럼 반사되어지고 성경의 모든 말씀이 문자 그대로 이루어지는 살아있는 성의 해석자들 되게 해주셔서 논쟁과 주장과 투쟁이 아닌 누구도 묵과할 수 없는 변화시키는 아름다운 모습으로 진리가 증거되기를 진심으로 원합니다. 우리 동산 구성원들 철저한 회개와 부흥과 개혁을 통하여 이 재림교에 주어진 놀라운 진리가 진리라는 사실이 삶 속에 증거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시원의 집부터 우리 여호와 라파 집까지 모든 구성원들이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서 쟁투와 시기와 분란과 다툼과 정죄와 비난은 영원히 끝나버리고 오직 사랑과 동정으로 동산이 하나가 되어서 하나의 성전으로 살아가는 교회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곳에 사랑이 이루어지게 해 주시옵소서. 온유와 겸손이 지배하게 하시고 모아의 사랑, 이타적인 사랑, 황금률의 법칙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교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부터 새벽마다 소망 육십육 장 논쟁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모습 보기 원하고 주님의 아름다운 지혜를 보기 원하며 주의 품성을 엿보기 원합니다. 이 기회를 통하여 우리 모든 삶 속에 쓸데없는 논쟁과 허식이 끝나게 하시고 주님의 지혜만이 가득하게 하셔서 주님의 생에 나타났던 그 의가 우리 의가 되어지는 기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